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사다난했던 2018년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며 우리 지나온 한 해를 함께 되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과 얼음의 축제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이 역대 최대 규모인 92개국 선수 2,920명이 참가한 가운데 오늘 개막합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퇴임 5년 만에 110억 원대 뇌물과 350억 원대 횡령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전두환, 노태우, 박근혜 전 대통령에 이어 헌정 사상 네 번째로 국회의 혐의로 구속된 대통령으로 남게 됐습니다. 남북 정상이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 체제 구축에 합의했습니다. 11년 만에 만난 남북 정상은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 통일을 위한 판문점 선언을 발표했는데요. 비핵화뿐 아니라 남북의 미래를 위한 구체적인 목표들이 제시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옆으로 누워있던 세월호 선체가 바로 세워졌습니다. 침몰 4년 만인데요. 그 동안 접근할 수 없었던 세월호 왼편에 대한 미수습자 수색과 침몰 원인 조사 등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동미 양국이 역사적인 첫 정상 회담을 열고 완전한 비핵화와 평화체제 구축을 주고받는 큰 틀의 합의를 이뤘습니다. 합의라기보다 선언에 가깝다는 평가가 있지만 두 정상이 처음 만나 70년간 이어진 적대 관계 청산을 선언한 것만으로도 그 의미가 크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6.13 지방선거, 이변은 없었습니다. 기초와 광역, 단체장과 의회 의원, 국회의원 재보궐선거까지 모든 선거에서 민주당이 압승했습니다. 민주당은 광역자치단체 17곳 가운데 14곳을 차지한 반면 한국당은 대구, 경북 단 2곳만 지켰습니다. 우리 시간으로 오늘 밤 11시 30분 2018 러시아 월드컵이 화려한 막을 올립니다. 앞선 세 번의 우승컵을 유럽 국가들이 가져갔었는데 이번엔 브라질 등 남미 강호들이 어떤 경기를 펼칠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북측 가족이 우리 측 가족을 찾는 2차 이상 가족 상봉이 오늘 시작됐습니다. 가족들은 조금 전 죽은 줄로만 알았던 가족과 60여 년 만에 만났습니다. 대법원이 종교와 신념에 따른 양심적 병역 거부는 형사 처벌할 수 없다고 판결했습니다. 14년 만에 대법원 판단도 뒤집힌 겁니다. 이에 따라 병역법 시행 이후 70년 가까이 2만여 명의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이 받아온 처벌은 중단됐습니다. 100% 우리 기술로 만든 누리호의 엔진 시험 발사체가 어제 성공적으로 발사돼 비행을 마쳤습니다. 3년 뒤, 오는 2021년, 수아 올리겠다는 누리호 개발에 일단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지난 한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까요? 우리 함께 그 날들을 되돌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올해 우리 교회에 등록하신 아홉 분의 세 가족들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주신 은혜가 참으로 크고 놀랍습니다. 지나간 시간을 되돌아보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며 함께한 한분한 한 분이 하나님의 귀한 동역자인 것을 깨닫습니다. 올한해 힘들고 괴로웠던 모든 것들은 잊어버리시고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해 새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하실 새해를 기대하면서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카운트다운을 외치며 2019년 새해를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외쳐주세요.